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산에서 예수님이 주신 교훈의 말씀이다라는 뜻이고 산상보훈이라고도 합니다. 산에서 주신 보배로운 말씀이다라는 어, 의미입니다. 어, 저는 초등학교 시절에 산상수훈을 다 암송을 했습니다. 어, 이사야서나 또 어, 아가서나 이런 말씀은 어, 암송 대회를 위한 목적으로 외웠는데 산상수훈은 그렇게 외운 것이 아니고 팔십육 세의 세상을 떠나신 할아버지가 어, 임종 전까지 계속 암송하셨던 성경이 산상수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 올라, 옛날 성경입니다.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쭉 이 말씀을 암송을 했는데 산상수훈은 복음의 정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다루는 게 팔복이라고 소위 그렇게 이야기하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인데, 오늘 먼저 서론적으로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릴 때 강조하는 게 이 여덟 가지가 천국 백성의 조건이 아닙니다. 천국을 들어가는 열쇠가 아니라 천국 백성의 성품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천국 갈 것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나라에서 너희의 상이 클 것이다. 이런 성품으로 믿음의 성도들 마음이 에, 새롭게 변화되어야 복이 있는 마음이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자막 없지만 사 장으로 돌아가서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사 장으로 돌아갑니다. 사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쳤도다 하였느니라. 이십삼 절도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 너무나 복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한 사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 그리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큰 빛이, 참빛이 임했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는 우리의 그 실상을 흑암의 앉은 백성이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어둠의 백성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백성, 그들에게 빛이 임하여 오셨습니다. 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시면서 이십삼 절 읽은 말씀에 보니까 회당에서 함 따라합니다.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파하시고 약한 자를 고치시고, 이게 예수님의 삼중 사역입니다. 세 가지 중요한 삼 대 사역입니다. 이것을 소위 통전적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 holistic이란 말을 써서 김병모 목사님이 논문을 쓰기도 했는데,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세 가지 전도, 선교, 교육, 또 섬김, 이 사역을 가지고 함께 목양을 하고 여러분이 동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에게 큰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을 박영선 목사님은 신분이라는 걸로 강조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을 얻은 자예요. 이 여덟 가지를 잘 행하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더라가 아니고, 그 마음을 가지니까 천국 가는 백성이 되더라가 아니고, 이런 빛을 받은 빛의 자녀이니까 빛의 자녀들의 목표도 그 다음에 소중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반드시 이런 성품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새롭게 조명해 봅니다. 아, 일일이 다시 읽지는 않습니다만 여덟 가지니까 아, 제가 외웠던 순서대로 한번 여러분 함께 아, 살펴봅니다. 첫째로 심령이 가난한 자, 시작. 여러분, 예수님의 역설입니다. 패러독스 역설은 세상 사람들은 어떤 누구도 가난을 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가난을 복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가난이 물질의 가난이 아니고 영이 가난한 것, 마음이 가난한 것. 가난한 마음은 비워진 마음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욕심의 마음을 비운 그 가난한 마음이 복 있는 마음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비유 말씀 가운데 보면은 네 가지 밭이 나옵니다. 길가밭이 있고 돌짝밭이 있고 가시밭이 있고 그리고 좋은 땅, 소위 옥토라고 하는 땅이 있는데 그 옥토가 바로 가난한 마음입니다. 처음부터 옥토는 없지만은 이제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묵은 땅들은 기경하고 거기에 나오는 염려의 가시는 제거하고 돌을 제거하면 옥토가 될 것이고 거기에 그 마음에 뿌려진 말씀의 씨앗이 많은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천국 가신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이런 간증을 합니다.
자기는 초등학교도 졸업 안 했기 때문에 목사님의 설교를 잘 이해가 안 되고 잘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는 너무나 잘 이해가 되고 그리고 은혜를 받는다는 말씀이 뭔가 하면은 문전옥답에서 농사를 지어보신 권사님이니까 마음이 옥토가 돼야 된다는 말씀은 너무나 잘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씨를 뿌려보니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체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평생 그 말씀만 붙들었어요. 며느리하고 사이가 안 좋을 때도 이러면 안 되죠. 옥토가 돼야지. 그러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성도들과의 또 이렇게 갈등했을 때도 옥토가 돼야지. 그러면서 평생을 말씀 한마디로 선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마음이 옥토가 되고 가난한 마음이 되면은 천국이죠, 이것이라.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가 그 마음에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복된 성품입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자, 시작. 요 여덟 개는 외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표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애통은 역시 역설인데 울어야 복이 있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만 말씀하십니다. 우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새벽마다 이제 내일부터 묵상할 말씀이 예레미야 애가인데, 예레미야는 눈물의 예언자입니다. 애가를 부릅니다. 평생을 눈물로 삽니다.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눈물로 참회합니다. 히스기야는 눈물의 벽기도를 드립니다. 여하간 그런 통회 자복하는 그런 심령이 복 있는 심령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려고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데 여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어머니 마리아를 포함해서 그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한번 같이 할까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를 위해 울라. <clears throat> 여러분, 자녀를 위해 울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를 위해 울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땅, 이 조국을 위해 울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우는 자들은 복이 있는 겁니다. 암치료 전문가 이병욱 박사가 쓴 울어야 산다라고 하는 재밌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내용, 요약한 내용을 제가 보니까 이분이 우리 눈물의 위력을 소개하는데, 여러분, 눈물을 회복해야, 그래야 병도 치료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 저는 요새 나이가 들면서 어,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책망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왜 눈물이 많아졌습니까? 울 일도 아닌데 자꾸 웁니까? 그러는데, 연속극 보다가도 울고 인간극장 보다 울고 하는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울어야 복이 된다고 그래요. 누구도 나를 비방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울어야 복이 된다는 거예요. 저는 오히려 여러분 심령에 여러분 잃었던 눈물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위로를 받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은 위로의 영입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에요. 주님의 consolation, 위로가 여러분 마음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애통하는 마음이 복이 있는 겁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뭔 자요? 온유한 자. 여러분, 온유는 나약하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온유는 절대 나약한 게 아닙니다. 정말 강한 게 온유입니다. 온유는 모든 것을 품어주는 마음입니다. 포용하는 마음이에요. 바다가 왜 아름답습니까? 다 품어주니까 아름다운 거예요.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니까 땅, 땅, 땅 좋아하고 부동산 복 받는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지경이 넓어질 것이다. 점점 그 지경은 넓고 아름다울 것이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셉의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할렐루야. 이게 정말 복 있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은 온유한 자가 다 차지하더라고요. 생태계도 보면은 진짜 센 것들이 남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온유한 자가 복 있는 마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신, 애, 온, 의. 저는 첫자로 다 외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면, 주리고 배고프고 목마른 걸 복이라고 할 수 없는데, 여러분 그것이 만약에 의라면 그건 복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정말 의의 갈증을 느끼길 바랍니다. 여러분 선의 갈증 느끼길 바랍니다. 그건 복 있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증이 필요한 겁니다. 은혜에 대한 갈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 마음이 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긍휼은 주님의 마음입니다. 긍휼은 아버지 마음입니다. 할렐루야. 목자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울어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주님의 마음이 복 있는 마음이고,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주님의 긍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은 청결한 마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청결한 마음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고린도후서 삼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은 지 오래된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할 때에 예수를 오래 믿었는데도 우리 마음에는 <clears throat> 마음을 덮고 있는 수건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권면한 게 뭡니까? 그 수건을 다 벗은 채로 깨끗한 마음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빛이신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큰 빛으로 오신 주님 앞에 빛 앞에 서게 되면은 주님의 형상이 그 심령에 그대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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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비치느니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 형상으로 화하여서 영광에서 영광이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깨끗한 심령 그 마음에 하나님의 여러분 나라가 임하고 그들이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크게 따라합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하게 하는 마음이 복이. 저는 먼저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피스메이커가 되라는 거예요. 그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런 심령이 복 있는 심령입니다. 중간에 담을 허무는 심령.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화목제물 되시니까 하나님과의 사이의 담도 허물어 주었고 유대인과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담도 다 허물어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을 못 봅니다. 세상 사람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모릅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믿음의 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가는 곳마다 피스메이커가 되었다. 가는 곳마다 사람들을 화해시키고 가는 곳마다 불목하는 사람들과 하나를 말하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과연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만일 어떤 사람이 신앙이 믿음이 좋다고 하는데 근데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트러블 메이커가 됐다. 그러면 뭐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하면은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 성경 어디에도 여러분 세상 사람 어느 누구도 핍박을 받아야 복이란 말을 하는 사람은 없는데, 예수님은 이 역설적인 여덟 가지 말씀을 해주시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국 가는 조건도 아니고 이것 천국의 열쇠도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들이 추구해야 될 표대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소중한 교훈의 말씀이기도 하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될 것이라. 할렐루야. 소중한 언약이에요. 왜? 신분이 그렇게 되었으니까. 그리고 제가 가만히 이 말씀을 몇 주 전에 준비해놓고 묵상을 하다 보니까, 아, 이 마음이 바로 예수님 마음이구나. 이게 예수님 마음 아닙니까? 예수님은 마음이, 그분은 가난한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에는 어떤 욕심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애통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안타깝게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그 삼중 소중한 통전적인 사역을 삼 년 반 내내 머리 둘 곳 없이 부지런하게 그 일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이 청결하십니다. 긍휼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화목제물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의를 위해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서 핍박을 당하신 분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천국 백성의 조건이 아니라 천국 백성의 성품이며 약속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주님의 신실한 언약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질문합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율법주의자들의 특징이, 주장이 그겁니다. 행위구원입니다. 뭘 해야 영생을 얻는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몰라서 물었던 것보다는 예수님을 시험하기에 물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율법을 따라가는 행위 구원을 주장하는 그들이기 때문에 율법에 뭐라고 기록했느냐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라고 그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질문합니다. 그러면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누구에게 해야 됩니까? 라고 그렇게 말할 때에 예수님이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 배경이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저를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납니다. 강도를 만나는데 그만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대표적인 종교 지도자 제사장이 그냥 지나갑니다. 종교인인 레위인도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찾아가서 그를 치료해주고 포도주를 발라주고 기름을 부어주고 여관까지 데리고 가고 떠나가면서 또 그 모든 비용까지 지불하고 갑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누가 이 셋 중에 진정한 이웃이냐 하니까 이 사람이 율법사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자존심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보다 더 경멸하는 대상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여러분 저 사마리아가 멸망당할 때, 북이스라엘 멸망당할 때 그들의 악한 정책으로 혼혈된 족속이거든요. 피를, 혈통을 중시하는 유대인들이 인간 취급, 사람 취급도 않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사마리아는 그 땅도 밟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은 하지 않는 대신에 대답은 해야 되니까 뭐라 그럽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저는 미국 뉴스를 지금 여러 가지 목적으로 공부를 하고 또 보고 있는데 혹시 보신 분 계실 겁니다. 미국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는데 전철에서 한 흑인을 백인이 목을 조아서 질식해 죽었습니다. 죽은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영상이 다 보도가 된 거예요. 다 보도가 됐는데 여러분, 그 사건을 두고 해석이 다 다른 겁니다. 흑인들은 인종차별이라고 지금 대대적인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백인들은 특별히 공화당의 다음 주자가 되는 후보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걸 위해서 모금을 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이 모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조금 더 내용을 들어봤더니 그 사람이, 그 피해자가 정신병자입니다. 그 사람이 탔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까 해서 그렇게 촉구를 한 건데 그 해도록 한 촉구한 게 그 질식이 됐는데 그걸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그 당시 어떤 그 사람이 발작을 한 것도 아니고 위협을 한 것도 아닌데 그 흑인들이 볼 때는 인종차별입니다. 그런데 백인들이 볼 때는 많은 사람의 생명을 보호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다. 뭐가 맞는 거예요 도대체? 뭐가 맞는 겁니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을 걷다가 비유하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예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그 누구도 아니고 예수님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이 선한 사마리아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강조하는가 하면은 기독교 신앙은 죄인이 주님을 찾아가는 신앙이 아닙니다. 그렇게 주님을 만나는 신앙이 아니고 기독교 신앙은 주님이 죄인을 찾아오는 신앙입니다. 믿습니까? 자, 강도 만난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그반 죽게 됐습니다. 그가 사마리아 사람을 찾아가 만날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은 극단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죽을 뻔한 사람이 아니고 죄로 죽었던 인생입니다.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 주님을 나는 믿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 바른 포도주, 그 기름이 다 주님의 보혈로 느껴집니다. 그분이 맡기고 간 그 모든 것이 주님의 성령으로 느껴집니다. 여하간 그렇게 해주신 분이 주님인데 그런 은혜를 입은, 주님의 찾아오심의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니까 저는 주님으로 인해 반드시 우리 심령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소중한 주님의 약속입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를 다시 조명합니다. 따라합니다. 레위기의 요절입니다. 레위기의 요절, 성경 공부할 때 열심히 하셨죠? 따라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하라. 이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백성되는 조건이 아니에요. 거룩해야 내 자녀 될 것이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거룩해야 된다. 그 성품을 가져야 된다. 그렇게 주님 그 거룩한 모습을 닮아야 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이 예를 들을 때 박영수 목사님도 늘 이런 예를 들었는데 왕자와 거지라고 하는 소설을 좀 다 읽으셨죠. 탐과 에드워드가 얼굴이 똑같아요. 어느 날 호기심에 서로 옷을 바꿔 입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지 탐이 신분이 뭐가 된 겁니까? 왕자가 된 거죠. 그런데 옷은 바꾸고 신분은 변했어도 계속 하는 짓은 거지의 짓입니다. 옥새로 호도를 깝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시간이 흘러가면서 생각이 바뀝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말이 바뀝니다. 행동이 권위가 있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을 적용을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첫 시간에 제가 박영선 목사님 설교로 말씀을 드리면서 성화과정, 우리의 성장과정에 시간이 필요하다 그랬죠. 시간이 기억나십니까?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요. 또 하나가 훈련, 연단의 과정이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자, 시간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십일 년 여기서 목회하다 보니까 어린 출생한 자녀들이 군대를 가게 됩니다. 장성합니다. 여러분, 그 과정에서 많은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마침내는 시간이 들든 연단을 하든 훈련을 하든 간에 마침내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여러분 소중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산상수훈을 좀 이어가게 될지는 모르지만 주님 주시는 말씀을 따라 설교하겠습니다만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는 나머지 산상수훈 말씀도 예전에 암송했던 걸 다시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봤더니 이 전부도 이렇게 조명을 해야 됩니다. 이 외의 말씀들도 이것이 천국 가는 백성의 조건이 아니고 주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게 표대가 되고 또 주님의 약속이다. 세상에 나아가서 너희들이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되게 하라. 할렐루야. 이게 주님의 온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신 산상수훈의 제일 인상적인 말씀이 뭡니까? 한번 같이 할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다시 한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빛이 되라, 소금이 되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이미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빛이라고 말씀하실 때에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신 게 뭡니까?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어디에 둔다고요? 등잔 위에, 등경 위에 두나니 집안 식구들에게 비추노니라. 집안 식구들에게 비추는데 저절로 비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비치게 되면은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이런, 이런 삶을 살아야 하나님의 자녀다, 이게 아니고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저는 여러분이 가정에서부터 빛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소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예배를 강조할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금년 초에 삶으로 예배드리는 다 제가 <clears throat> 설교했던 내용인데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빛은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얼음도 녹여줍니다. 만약에 그런 영향력이 있다면은 여러분 우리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겠습니까? 소금은 맛을 냅니다. 쓴 것을 방지합니다. 링거는 소금액입니다. 맞으면 힘이 납니다. 여하간 이런 영향력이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행사된다고 하면은 여러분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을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만 늘 여러분이 사용하는 이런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따라합니다. 복의 통로.
더 크게 축복의 통로. 전적 은혜로 구원 얻었으니까 한순간도 교만하지 마시고, 한순간도 자고하거나 자랑하지 마시고, 구원 얻지 못한 세상 사람들을 조롱하거나 멸시하지 마시고, 저는 주님의 자녀된 여러분들이 주님의 큰 은혜 받고 주님의 큰 복 받고 그 복을 흘러보내는 축복의 통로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말씀만 조금 더 설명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소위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탕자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 아버지 재산을 다 탕진해버리고 돌아올 때 너무 죄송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아들로 생각하지 마시고 품꾼의 하나로 여기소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아들을 아버지는 말 한마디 없이 옛날 옷을 벗겨버리고 목욕을 시켜주고 새로운 옷을 갈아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온 아들이다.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이다. 그렇게 기뻐합니다. 같은 혈통을 가진 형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갖습니다. 아버지, 나를 위해서는 염소 한 마리도 안 잡더니 아버지의 재산을 창기와 먹어버린 불효한 저놈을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습니까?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시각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 형의 사고는 여러분 자격을 논하는 겁니다. 자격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아버지는 신분을 중시하는 겁니다. 신분에 집중하는 거예요. 자녀는 언제부터 자녀입니까? 우리 마흔의 집사님이 이제 유월 달에 출산을 하게 되는데, 우리 조수환 집사님, 그 자녀는 언제부터 자녀입니까? 언제부터 내 자녀였어요? 자녀는 언제부터 자녀입니까? 태중에 있을 때부터 자녀죠. 태어날 때부터 자녀죠. 아직 어려도 자녀죠. 그 자녀가 뭘 잘못해도 자녀죠. 제 차를 훔쳐갔던 아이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그 아이의 부모님은 자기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뭔 잘못이 있습니까, 부모가? 그런데 정말 내가 애쓰러워서 안쓰러워서 볼 수 없을 정도로 머리를 못 듭니다. 고개를 못 듭니다. 자기가 사죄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지냐 물어보니까 아들로 받아들이고 잘 지냅니다. 계속 학교 다니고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좋은 걸 좀 써줄 수 없겠습니까 해가지고 아버지 마음으로 나도 자식 키우는 아버지인데 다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제가 써줬어요. 잘못을 해도 그냥 자녀인 거예요. 변함없는 신분입니다. 그런 자녀인데 여러분, 믿음의 귀한 자녀된 여러분들이 이제 어쩌면은 탕자 같은 마음으로 그 아버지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그 모든 것을 다 자기가 누립니다. 염치 없지만 그 잔치 다 받습니다. 아버지의 기쁨, 그 기쁨의 잔치를 다 받아 누리는 그것처럼 저는 믿음의 자녀 성도 여러분들이 은혜 많이 받고 주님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시고 많이 누리시고 이제는 그 복을 흘러보내는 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받은 은혜가 이렇게 크니까 은혜를 억만분의로 갚아야 되겠다 그러면 우리의 신앙이 굉장히 빈약해져요. 그것만 가지고는 은혜를 갚으려고 빚을 갚으려고 그거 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으니까 내가 복의 샘이 되어야지. 가는 곳마다 복이 되어야지. 아브라함을 우리가 조명할 때마다 아브라함이 너무나 복이 있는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은 가는 곳마다 복이 됐잖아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복을 받잖아요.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자녀 수천 대가 복을 받잖아요. 지난번에 요셉을 강조했습니다. 요셉이 왜 복이 있습니까? 가는 곳마다 복이 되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덟 가지 이 팔복은 하나님의 나라 가는 천국의 열쇠도 아니고 이렇게 갖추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조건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다 되었으니까 이게 우리의 표대고 주님의 교훈이고 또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을 드립니다. 그 복된 마음이 어떤 마음인가? 심령이 가난한 자는 힘있게 찬양합니다. 말씀을.